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승훈이라고 하고요. 아, 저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네, 오늘 갑자기 가해자 엄마가 되었습니다. 라는 책의 저자입니다. 어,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어, 저자가 들려주는 학교폭력의 모든 것이라는 제목으로 어, 앞으로 영상을 하나씩 올리려고 합니다. 아, 제 책인데요. 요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음, 영상을 이제 하루에 한 편씩 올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책을 쓰게 된 이유, 뭐 계기 이런 것부터 얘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제가 사실은 저희 아이 중학교 삼 학년 때 있었던 일로 음, 학폭 가해자 엄마가 되었습니다. 네, 어, 사실 저도 아이를 키우면서 학교 폭력에 대한 거를 글쎄요, 그렇게 많이 고민하면서 키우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어, 제가 이 책을 쓰면서도 쓸, 글을 쓰면서 책을 내려고 처음에 글을 쓴 건 아니었는데 글을 쓰면서도 아, 이렇게 생각지도 못하게 진짜 갑자기 가해자가 될 수도 있구나라는 걸 저희 아이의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들을 어, 저는 사실은 그 당시에는 무언가 이렇게 글로 쓰거나 아니면 뭔가를 기록을 남기거나 할 엄두를 내지 못했어요. 너무 어, 길기도 했고 또 힘들었습니다. 사실. 그 저희 아이가 학교폭력과 관련해서 학교에 그 당시엔 자치위원이었죠. 학교, 학교폭력 자치위원회만 열린 게 아니었고요. 경찰 신고로 네, 경찰서, 검찰, 그다음에 법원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 얼마나 큰 사건이길래 법원까지 갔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음, 이 책에, 제 책에 보면 나와 있고 내용을 보시면 아실 거라 제 이야기는 쭉 설명을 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냥 어, 중간중간에 제 경험을 그냥 중간중간에 제 경험을 포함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사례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제 이야기가 자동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 당시 학폭을 겪을 때는 정말 어, 기록은 근데 어떻게 이 책을 쓸 수가 있었을까요?
음, 네. 사실은 다른 기록은 아니고요. 제가 습관적으로 어, 다이어리, 그다음에 뭐 이런 것에 일정을 되게 많이 체크를 해요. 근데 일정 체크를 어, 뭐 제가 해야 될 일부터 뭐 여러 가지 일정 체크를 하죠. 그러다 보니 학교폭력과 관련된 것들에서 어, 경찰서 갔던 거, 검찰에 갔던 거, 법원에 갔던 거, 뭐 이런 거 쓴 것뿐만 아니라 뭐 서류를 뭘 내서 준비했던 거, 그다음에 아이랑 아이가 어떤 교육을 받았던 거, 뭐 이런 것들을 하나도 버리지 않고 자료도 그대로 가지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다이어리의 날짜별로 다 그 언제 무엇을 했는지에 대한 게 다 적어놨었어요. 그러다 보니 그 몇 년이 흐른 후에, 흐른 후에 우연찮은 계기로 이제 글쓰기를 하게 됐는데, 어, 글쓰기가 치유가 가능하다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제 경험을 통해서. 그래서 치유의 글쓰기처럼 음, 아이랑 있었던 일들을 그냥 복귀하면서 그 자료들을 찾아가면서 그다음에 다이어리나 이런 자, 제 일정에 체크되어 있던 것들을 하나하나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그 글 내용이 어, 저희 아이 경험만으로 사실 많은 분들이 아, 글은 내 이야기를 뭐 책 한 권, 책을 내려면 열 권을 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생각보다 글로 쓰는 거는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 경험만으로 글을 한 권을 쓴다는 것도 음, 쉽지 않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너무 주관적인 내용만 다룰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제가 마침 푸른나무 재단이라는 곳에 어, 학교폭력과 관련된 엔지오 단체입니다. 그곳에 도움을 받기도 했고 그곳에서 상담을 하게 됐는데 전화 상담을 책을 내기 전이죠. 그래서 그 상담을 하면서 들었던 사례, 주변에서 경험했던 이야기들 뭐 이런 것들을 어, 들으면서 가해자, 피해자, 목격자, 학생, 선생님, 음, 부모님 뭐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다, 다 들을 수 있었어요. 다 골고루 들을 수 있어서 지금 거의 오 년 됐거든요. 지금도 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들은 걸로 통해서 어, 이렇게 사안 처리, 과정 과정별로 어떻게 하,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것까지 이렇게 책을 낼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과정은 좀 길었어요. 일 년이 넘게 걸렸던 것 같고요. 책 쓰는 과정은. 그리고 그 책을, 그러니까 글 쓰는 과정이, 글을 재개기부터 시작해서 글을 하나씩 하나 쓰는 것도 일 년이 넘게 걸렸고, 책을 내기로 계약하고 난 다음에 책이 나오기까지도 한 일 년이 걸렸어요. 일 년이 넘게 걸렸죠. 근데 학폭이 또 개정이 됐잖아요. 학교폭력 예방법이. 그러다 보니 그 예방법이 개정된 내용을 또 다시 수정하면서 어, 작년 사월에 예, 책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사실 가해자 엄마라는 이유로 책을 내는 걸 정말 주저했거든요. 저희 아이도 엄마가 많은 공격을 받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했었고, 저 스스로도 공격받는 것보다 사실은 저희 아이 사례를 피해자인 어머니는 당연히 알 거니까, 부모님이나 그 당사자도, 그래서 그게 또 다른 또 피해로 다가갈까 봐 그게 제일 저는 우려가 됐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 아이의 뭐 당연히 실명이나 어떤 사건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우리 아이의 이야기, 사실적인 걸 근본으로 한, 그다음 저희 심정, 저희가 어떻게 처리해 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는 위주로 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 학생과 부모님한테는 또 다른 상처가 되지 않게끔 하려고 정말 조심 많이 했는데, 글쎄요, 저 그것도 뭐 저의 얘기일 수도 있고요. 상대 부모님이나 아이는 알, 상처가 된다면 이 자리에 빌어서 절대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는 거, 음, 밝혀주고 싶고요. 그리고 가해자 엄마라는 이유만으로 공격받을 수 있다는 거는 저는 그 충분히 저도 겪기 전에는 가해자 엄마, 가해자라고 하면 무조건 뭐 다른 이유가 있겠어? 라는 생각으로 했는데, 막상 제가 경험하고 그리고 상담을 많이 해보니 사실 가해자, 피해자 되는 것들이 요즘은 너무나도 쉽기도 하고 생각보다 억울한 가해자도 있고, 뭐 가해자 옹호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그 정확한 이 사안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으려면, 알려면 양쪽의 시각과 양쪽의 이야기를 다 해드릴 필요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앞으로 하루에 하나씩 여기에 있는 내용이 전체가, 어, 제가 기억을, 네, 몇 꼭지 글인지를 전체가 기억은 나지 않는데요. 다섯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첫 번째 장은 저랑 저희 아이가 경험했던 것들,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은 학교폭력에 관해서, 어, 자치위원회 학교 내에서 일어나는 것들, 그래서 학교폭력 이것만은 꼭 알아두자. 그리고 어, 삼 장이 그거네요. 나-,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학교폭력. 그래서 학교폭력에 대한 그 학교에서 일어나는 일들 이야기가 삼 장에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 장이 이제 전문가 도움 받을 단계, 그래서 법률 전문가부터 시작해서 재판까지 가는 그 관계를 싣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 장에서는, 어, 학교폭력이 일어난 이후에 나와 아이인 어떻게 달라졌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 책 쓸 그 당시까지죠. 그래서 그걸, 그 내용이 오 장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현장 인터뷰라고 해서 전문가들 이야기를 좀 실었어요. 저의 이야기만 실는 거는 객관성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전문가 의견을 좀 많이 실어서 인터뷰를 다 했거든요. 그래서 인터뷰한 내용들이, 어, 전체가 제가 쓴 글도 당연히 있고요. 어, 한 셋, 넷, 다섯, 대여섯 부대의 전문가 인터뷰가 있고 한 장당 꼭지글이 열 개가 넘기 때문에 결국 하나의 이 책에 나와 있는 거는 꼭지글만 해도 한 오십 개가 넘고요. 그 다음에 전문가 인터뷰 글까지 하면 육십 개, 뭐 추천사까지 하면 육십, 칠십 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이 책 쓴 이후에도 또 다른 사례나 아니면 사안 처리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뭐 이야기는 계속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하루에 하나씩을 영상을 올리게 되면 그러면 지금 한 달, 석 달, 음, 두세 달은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에 하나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이 필요하거나 그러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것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 중에서도 이건 조금 더 어떤 걸 알고 싶다던가 아니면 정말로 개인적인 상담이 원하시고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제가, 어, 제 이메일 주소도 올려놓을 거니까 연락처랑 그러면 그걸 보시고 제 블로그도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그와 관련된 것들을 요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앞으로는 진행할 거라는 걸 오늘 예고편처럼 네, 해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어, 출판사 인터뷰 아니면 개인적인 인터뷰했던 영상들도 있으니 그것도 한번 제가 링크를 걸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첫날이라 이렇게 앞으로 어떤 거를 영상에서 이야기할 건지 제 책에 대한 책을 쓰게 된 계기 이 정도로 어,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부터는 아마 음, 녹화 영상이 아닌 라이브로 바로 하게 돼서 자막이나 아니면 별도의 뭐 다른 것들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가상 배경으로 빨리 만들어서 라이브로 그냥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내일이네요. 내일 여러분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네, 내일까지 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도 옮겨주세요. 감사합니다.